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나라 TV 하늘나라. 오늘은 벌떼 시뮬레이터 아시죠? 벌떼 시뮬레이터. 벌떼 시뮬레이터 그 의문의 한 남자 스킨 그거 한번 확인해 가보는데 그 의문의 한 남자 스킨 그게 뭐냐고 하면 말이야, 제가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4주 전에 나온 여기 영상이네요. 4주 전 나온 영상이 있고, 멈춰주고 여기 벌꿀 들어가면 여기 한, 요 정도인가? 그렇다. 여기 화면 넓혀가지고 여기 뭐, 요 사람 뭐지, 요 사람. 여기 가방 말이야, 저랑 그 똑같은 말이야. 그 가방 이거 두 사람이 말이요. 한번 확인하러 가보는데, 아, 여기 저 사람 확인하고 까먹고 있었어. 내가 까먹고 있어가지고 까먹은 건 죄송합니다. 아, 근데 여기 계속 있으면 이게 완전 레전드인데. 레전드 대박? 야, 대박인데? 잠깐만. 아, 제보 제가 야, 이번 스킨까지 바꿨어. 스킨 말이야, 여기 스킨 말이야, 머리 이거 없었거든요. 그러면 4주 된 영상을 보면 됩니다. 4주 된 영상 있으니까 그걸로 보아가지고 사람이 여기 있어요. 있어. 사람이 여기 있으면 여기 댓글 사람이 있다. 여기 있는 사람 있다. 그럼 여기 사람 있다고 말해주세요. 어우, 아, 여기 사람이 있네. 아니, 이번에는 모자까지 쓰왔어. 이제 모자까지 써왔네. 야, 대박이다. 어떻게 개발자의 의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야, 대박이다. 이번에 여기 펫 여기, 아니, 벌 말에 공간 하나 늘려야겠네. 어? 응?
어, 뭐야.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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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오, 뭐야, 저거. 어, 나한테 온다. 오지마. 어, 오지마. 어, 오지마. 어, 오지마. 어, 오지마. 어. 어, 한번 얘 잡아볼까? 아, 30만이야, 체력. 어우. 체력 30만은 못 잡을 것 같은데. 30만은 에바지. 그걸 저렇게. 아, 근데 뭐 저거 잡으면 말이야. 뭐, 여기 보상 대박일 것 같, 뭐 엄청 많이 줄 것 같은데. 아, 인간은 욕심은 끝도 없다는 게 이건가? 여기는 보스로 잡자. 얘들아, 공격해라이. 와우, 아프다, 아파. 오, 체력 없다. 빨간 피, 빨간 피. 아, 너무 강해졌어. 몇 번 잡으니까 장수풍뎅이가 너무 세졌는데. 장수풍뎅이 맨 처음에 잡을 때는 별로 약했는데 지금 왜 이렇게 세졌어? 어, 튀어, 일단 튀어. 어, 근데 한 대 맞아 죽어! 어, 안 죽었다. 얘들아, 빨리 공격해. 나 죽는다. 응.
체력 1000밖에 안 남았다. 1000은 잡을 수 있.
뚝배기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면발.
아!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기 오늘 영상이 재미는 없었겠지만 어느 정도 소름이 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